네, 여기는 하늘궁 로망스 호텔 1층인데요. 하늘궁 마트가 오늘 오픈식을 합니다. 조금 있다가 신인님께서 오셔서 오픈식을 한다고 합니다. 하늘궁 마트 오픈 최대 70% 세일.
여기 옷도 있네.
네, 여기 문으로 들어가면
이불 다 팔고.
이불도 많이 있고요. 여기 옷도 있고 이불도 있고, 와, 이건 옷도 있고 내부입니다.
인터넷으로 찾는 것보다는 찾아보니까 가격이 보통 매트리스만 하면
여기 이불이 있고
10만 원 안쪽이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가격대도 한번 보면서 한번 알아봐 주시면 단체로 한 번에 확
확인하고 연락드릴게요.
여기 건강식품도 많이 있습니다. 생유산균 이게 99,600원짜리를 지금 28,500원에 요거 하나면은 하루에 하나씩 먹는데 3, 4개월을 먹을 수 있다 그럽니다. 레몬도 있고요. 비타민 D, 아연, 광옥고도 있고요. 이불이 여기 많이 있습니다. 이불이 있습니다. 시인님 사진.
우리
대표님이
대표님이 잡아요.
두 분이서 같이.
아니, 그래서 일로 와서 오른쪽 잡으세요. 네, 잡고 우리는 옆에서 그대로서 세이사도 저리 와라 다. 이리 와 다들. 이리 와. 니도 와 저기 저기. 이리 차 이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사진 찍으니까. 하늘궁 마트 오픈을 축하합니다. 축복이 영원토록 들어가라. 아이고, 됐습니다.
한번 초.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기 자주 놀러 오세요. 네, 여기.
하늘궁 마트 앞으로 발전이 무궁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가 세계 최고 명당이니까 여기서 이제 시작해야 잘 되겠지. 다 잘 될 겁니다.
사진 이렇게
하나씩.
네, 하늘궁 마트 오픈식이 끝난 다음에 여기 하늘궁 카페에서 오늘 저녁 식사를 함께 할 텐데요. 카페 앞에 이 보라색 라일락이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라일락, 향기가 좋은데요. 와, 예뻐요. 잔디도 이제 조금씩 살아나고 있어요. 저기 신이님이 오시고 계십니다.
세 개가 열리고. 사람이 다리가 세 개 달린 사람 내가 못 봐.
<laughs> 어서 오세요, 신이님. 어서 오세요.
아, 누구신가?
저예요.
아이고, 반갑네요.
네.
저는 토끼 알아서 좋아. 그럼.
어머, 풀꽃. 풀꽃이. 풀꽃이에요, 풀꽃.
돌틈의 꽃 좀 봐.
아, 이뻐. 풀꽃이에요, 풀꽃.
꼬마 백합이다.
아.
거기 다 났어. 엄마야, 저도 다 났네.
너무 예쁘지?
뭘 사이에 나니까
아.
영상 찍어야 되겠다. 영상 좀 찍어요.
네.
이거 좀 따서 보여줄게요.
예, 알겠습니다.
아, 못해. 여기 자리가 좋아. 여기는 얘가 카운터일 거야. 어?
너무 멋있어요.
어?
아니야, 야, 야, 어? 어, 어. 그런 거 같아. 어? 어, 여기서 저까지 마당이고.
여기 같은 데가 없어.
여기 들어오시라고 저. 앉아. 이리 와.
사장님 그래야 복 받지. 사장님.
아.
네, 알겠습니다.